실적으로 본 팔란티어도 좀 궁금합니다. 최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업 구조, 또 성장 동력 이런 부분에서 중점적으로 짚어볼 만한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네. 아직 넘버를 말씀을 드릴게요. 음, 회사가 guidance 줬어요. 올해 guidance 매출이 얼마 안 됩니다. 이게 시가총액이 음. 삼성전자보다 작지 않거든요.
네, 네.
사백조 가까이 되는데 매출이 얼마 될 것 같아요? 일 년에 사십억 달러가 채 안 됩니다.
사십억 달러.
사십억 달러면 천사백 하면은 오조예요.
음, 음.
피이알이 아니고 피에스알, Sales Volume으로도 엄청난 거잖아요.
아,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올해 매출이 삼십구 점 구억 달러가 음. 회사가 갖춘 guidance 상단입니다.
음,
그런데 일 분기 때 영업이익률이 한 사십사 퍼센트 나왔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음,
매출 성장률 삼십구 퍼센트 하면 얼마야? 팔십삼 퍼센트. Rule of 그 사십가 아니고 rule of 팔십가 된 거거든요.
음,
사십억 달러 실적에 올해 영업이익률 사십사 퍼센트 시작합시다.
음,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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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성장하잖아요. 매년 매년 성장할 제가 뭐라 그랬죠? 성장이 이제 정부 말고도 그 미국 말고도 해외로 영국도 나가고 그 다음에 커머셜도 나가고 하면은 성장률이 사십 퍼센트를 계속한다고 가정할 수도 있어요.
음,
한 오 년간만 매, 매년 이천삼십 년까지 음. 매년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성장한다 가정합시다. 그러면 마진이 어떻게 될까요?
음.
마진이 올라갑니다.
그렇죠.
이거는 무슨 반도체 만드는 무슨 엄청나게 투자하고 그런 개념이 아니니까 economy scale 바로 가요. 그러니까 공헌이익률이 높기 때문에 영업이익률 사십 퍼센트가 내려가는 게 아니고 음.
네.
사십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라갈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성장률이 사십 퍼센트씩 오 년 되고, 어, 영업이익률이 궁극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중반까지 갈 수 있다고 계산을 해서 한 오 년치, 그 오 년 후 거, 그걸 땡기면은 순이익이 한 구십억 달러까지도 나옵니다.
구십억 달러.
그러면 지금 아까 얼마나 했죠? 시가총액이 삼, 삼백사십 조니까 그 나누면은 피이알이 서른 배 초반으로 갑니다. 그럼 reasonable 하죠. 지금 주가가.
네, 네. 그러네요.
그런데 그 다음에 오 년 뒤에 멈추나요? 그건 잘 모르죠. 근데 반도체처럼 사이클 있는 주식은 멈출 수 있죠. 엔비디아가 지금 피이알이 얼마인지 아세요? 올해 기준으로 서른다섯 배입니다.
서른다섯 배.
근데 이 우리 얘기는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성장하고 마진이 오십 퍼센트 돼가지고 하더라도 오 년 뒤에 피이알이 서른 배면은 결코 산 게 아닌데, 문제는 엔비디아의 반도체 주식은 언제든지 사이클적으로 부침이 심하다는 건데, 이거를 계속 성장한다는 걸 멈추지 않는다면은 어느 게 더 싸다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러네요.
그래서 어, 서-, 성장은 연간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마진이 오히려 올라갈 수 있다.
음,
이렇게 본다면 오 년 뒤 그걸 땡기면은 음. 사십 배 안 되는 거니까 우리가 몇 년 전에 그 이 차 전지 할 때 뭐 삼 년 거 땡기고 팔십 배 주고 하잖아요.
음,
이게 다르죠. 해자가 다르고.
음, 음.
그래서 어, 실적으로 따지면은 오 년치 거 땡기면은 삼십 배 정도 초반으로 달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하. 네. 시장 전문가들은 사실 이 팔란티어 주가 잠재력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면서도 일단 현재 valuation은 좀 부담이 될 수 있다고 보는 관점도 음.
음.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은 올해 일 분기 팔란티어 성적을 제가 아까 본부장님 말씀하실 때 좀 보니까 어, 매출은 한 팔억 달러가 나왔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한 거고 이익도 한 이억 달러 정도 달성을 하면서 이거는 전년 동기 대비 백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한 기록입니다.
네네. 맞아요.
근데 팔란티어의 이제 퍼는 PER value는 지금 한 사오백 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에스앤피 오백 PER value가 평균 한 이십팔 배에서 삼십 배 정도 되는 것 같고 이제 에이아이 생태계를 주도하고 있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뭐 한 사십 배 정도는 음.
네. 네네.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실적 성장세를 감안하더라도 어쨌든 현재 valuation이 더 높아지는 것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엔 액면 분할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거든요.
네네네.
지금 주가, 현재 주가 수준은 어떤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액면 분할은 절대 주가가 비싸면 그럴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얘기는 나올 수 있고요.
음.
어, 저는 거품은 아니라고 봅니다.
음.
올해 그 피이알 미국이 이십 배라는 거는 미국 시장이 연간 얼마 성장할 것 같아요? 이피에스 십 퍼센트 남짓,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성장하는 거거든요.
네네.
아까 뭐라 그랬죠? 우리는 사십 퍼센트씩 논스톱으로 간다 그랬잖아요.
사십 퍼센트.
음. 그럼 당연히 엄청나게 성장성을 보고 가는 거죠. 그다음에 시장에 해자를 확실히 갖고 있으니까.
음. 음.
말씀 나온 김에 실, 실질적인 기업별로의 효율성을 증대시키는지 제일 최근의 사례를 잠깐 말씀드리면 조금 정성적으로 말씀이 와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아까 보험회사도 판다 그랬죠. 그 다음에 무슨 자동차 그 이렇게 해주는 데도 판다, 판다 그랬고 은행에도 팔고.
네. 은행에도.
음, 최근에 얘네들이 그 기업들, 자기네 고객들이 가끔 뭐 이 개월에 한 번 만나서 자기네 간증 가는 거예요. 간증.
음.
어, 우리 팔란티어 너무 좋아요. 왜?
음.
우리가 이걸 쓰니까 우리의 비즈니스가 어떻게 좋아졌어요? 이렇게 떠드는 게 있거든요.
네.
에이아이피콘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에이아이는 에이아이겠죠?
네.
에이아이피, 그 다음에 씨오엔, 벌써 일곱 번째 같아요.
네네.
에이아이피콘이라는 게 유월 오일에 있었어요.
아, 뭐 종교 행사 같은데요, 느낌이?
그런 거예요.
<laughs>
팔란티어에 대해서 제품을 사용하는 기업들이 나와서 간증하는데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면 에이아이지 보험이라고 있어요. 큰 회사 있죠.
알죠.
예, 보험을 어떻게 설계해서 이 고객한테 제안해가지고 이거를 계약을 할 것인가 하려면 그 보험 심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알죠. 네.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한 데이터들을 가지고 보험 심사하는데 그걸 underwriting이라고 하거든요.
음.
Underwriting 하는데 한 삼 주, 사 주 걸린대요. 사람이 하는데 각종 데이터도 여러 가지 취합하는 과정도 필요하고 하나하나 체크해야 되잖아요.
네네. 음.
음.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주마다 법이 달라서 이쪽 주에서 하는 법, 법에 통과한 데이터하고 저쪽에서 한 데이터하고 맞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의 통일도 어렵고 데이터도 방대하고.
음.
근데 이거는 이 underwriting이 삼, 사 주, 한 달 남짓해서 걸리는 시간을 하루에 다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데이터가 연결이 바로 되니까 바로 오고 사람이 붙어가지고 하루면 다 되는 거예요.
음.
그 효율성이 말도 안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또 하나, 시티은행 같은 경우도 이게 고객이거든요. 시티뱅크 크잖아요.
네네.
걔네들도 신원 확인을 하겠죠.
음.
무슨 계좌를 트거나 아니면 대출 받거나 하려면 신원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사람이 하는 데는 보통은 이것이 이제 구 일 정도, 일주일 이상 걸린대.
음.
근데 데이터가 다 연결되니까 이론적으로는 십 초도 안 걸려요.
아하.
뭐 이런, 이런 거고요. 또 있어요. 헤르츠, 그 우리 그 렌트카 업체 미국에 있는데 이게 한 오십만 대를 굴린단 말이에요.
네네.
렌트카가 우리가 대여졌어. 그러면 이 사람이 하고 나서 파킹을 했는데 그 다음 단계를 위해서 이거 세차를 하고 정비를 하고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그 렌트카 업체들도 자기네의 사업 프로세스에서 렌트, 렌트 해주고 다시 돌아오고 창고에 가고 그 다음에 리페어하고 이런 과정에서 이 자동차가 대체 어디서 얼마만큼 이제 체증이 되고 있는 건지 어디에 많은 그 적체가 되고 있는 건지 이런 게 다 프로세스가 다 확인, 확인돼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거 확인되고 거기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decision을 내야 되겠죠.
음.
여기 사람이 필요하니까 야근할 사람을 여기에 배치해야 되겠다. 요, 이쪽에 있는 사람들 이쪽 해야 되겠다.
네.
야근할 사람이 필요하면은 어, 관계되는 종업원들한테 야, 야근을 여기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엑스트라 워크 승인하겠습니까?
음.
그걸 바로 연결해서 해주는 이런 것들도 얘네들의 팔란티어 제품이 되는 거예요.
음.
음. 팔란티어 제품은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정부 대상으로 하는 것이 영어로는 가스이고 고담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일반 기업들 하는 건 파운드리, 반도체 파운드리 아닙니다.
음, 고담, 고담. 네.
어, 이런 것들로 하는 그런 제품들이 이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효율을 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이 아니고 그냥 구십분의 일을 줄인다고 하면 돼요.
음.
그러니까 이 기업들이 제가 알기로는 칠백 개, 육백 개, 육백 개 되거든요.
어.
그게 더 늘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성장성이 담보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러면 경쟁자가 나타날 수 있느냐 그러는데 아마 경쟁자가 쉽지 않을 겁니다.
네네. 음. 음.
한번 들어가면 아까 말한 내밀한 정보를 들어서 딱 하면은 그거 빼고 밖도 못 하거든요. 음. 엄청난 무슨 문제를 발생시키면 모르겠는데 그 정부 씨아이에이, 에프비아이가 얼마나 비밀스러운데 그거 다 통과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lock-in이 되니까 아마 valuation은 저 같으면 오 년 뒤에 삼십 배면은 주가 빠질 때 아까 말씀 그런 이상한 얘기 때 빠질 때 그냥 물론 주워, 주워 삼겠어요.
음. 네. 음.
물론 어떤 주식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투자하는 건 그렇지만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엔비디아건 그 테슬라하고 팔란티어 보면은 저 입장에서는 지금 주가에서도 솔직히 테슬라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음. 음.
그것이 장기적인 해자 측면에서 낫고 테슬라 제품은 좋은데 그건 항상 regulation이죠. 여기 regulation도 없거든요.
음.
그건 그런 중국과 경쟁도 있죠. 근데 이거는 그런 것도 없어요.
그렇죠. 음.
아, 물론 이거는 오 년 뒤 거 삼십, 삼십 배고 테슬라 거는, 어, 좀 다르죠. 어, 그럼 하지만은 그런 측면이고 엔비디아도 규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 측면에서는 해자에 대한 거, moat, 엠오에이티 얘네들의 핵심의 그 경쟁력에 대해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다.
음.
value가 만약에 오 년 뒤 거가 이십 배라 그러면은 벌써 주가를 이렇게 냅, 냅두지 않죠.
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웬만해서는 건드리지 않으시는 게 낫고 주가가 하루에 십 퍼센트가 아니고 만약에 한 뭐 한 일 주, 이 주, 한 달 사이에 삼십 퍼센트 빠진다.
음.
그러면 좀 고민을 해야죠. 그러면 별 벌떼처럼 누군가 설명할 겁니다.
음.
저를 포함해서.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흔들리실 필요는 당분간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는 얘는 그냥 주가로 엄청 출렁일 수밖에 없는 회사라고 생각해요.
음.
그냥 일단 첫 번째로 말씀하신 대로 일단 피이알이 너무 높아요.
네네.
그냥 높다는 거는 그만큼 불안하다는 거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직원들이 들고 있는 주식이 진짜 많아요. 근데 이 주식은 기관이 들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결국 좀 주가 떨어지면 팔 수밖에 없고 주가 올라가면 들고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 것 때문에 얘는 좀 유동적인 주식이 되게 많아요.
아, 그렇죠. 음.
그래서 기관에서 못 담는다는 거는 이게 올라가더라도 차근차근 올라갈 가능성이 없다는 소리예요.
음.
올라가면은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가면 올라가는 건데, 그냥 저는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갈 거는 같아요. 아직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저는 저희 회사가 약간 한국의 팔란티어처럼 뭔가 되게 비슷하게 일을 하는데 저도 거의 그냥 노숙자처럼 살거든요, 요새.
음. 네. <laughs> 네.
진실입니다. 왜 그러면 제가 차에서 거의 자기 때문에.
음.
근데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가지고 결국 얘네가 에이아이 시대에 굉장히 큰 승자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그냥 솔직히 까놓고 하라면은 저는 링크드인 기반 투자로 봤을 때, 그러니까 링크드인 기반 투자라면 사람 뽑는 양태를 보면은 기업이 어떻게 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제가 면접 봤다는 거는 한국에도 오피스를 냈다는 소리거든요.
음.
한국에 오피스를 냈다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아시아에서 장사가 되게 잘 된다는 소리예요. 아시아에서 장사가 보통 애매하게 될 것 같으면은 싱가포르나 일본에 하나 내요.
음.
실제로 일본에는 사무실이 있어요.
네.
근데 그러고 나서 더 잘 될 것 같으면 확장을 하는데 한국은 보통 그 확장할 때 이렇게 많이 해요. 당장 오픈에이아이도 보면은 일본의 지부 맨 처음에 먼저 내고 그 다음에 잘 될 것 같으니까 한국에 내잖아요.
음.
원래 그게 순서거든요. 그러니까 뒤집어 말하면 오픈에이아이도 장사 잘 되니까 한국에 지부 낸 거고 이제 팔란티어도 장사 잘 되니까 한국에 지부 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뒤집어 말하면 얘네가 장사가 되게 잘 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실적 자체는 우상향할 것 같아요. 근데 피이알이 높으니까 왔다 갔다는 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유로.
음. 조정을 받으면서.
예. 조정이 그리고 얘네는 이제 뭐 오 퍼센트 조정받는 거 이런 거는 얘네의 조정이 아니고 한 삼십 퍼센트 이렇게 조정받는 거 가능하죠.
음.
사-, 당연히 가능하고 막 갑자기 미국 정부에서 좀 이상한 소리 하면은 뭐 십 퍼센트씩 하루에 떨어질 수 있어요, 솔직히.
음.
근데 그런 거랑 별개로 올라가긴 할 텐데 이게 롤러코스터 같으니까 이런 종목은 제가 볼 때는 솔직히 좀 많이 떨어졌다 싶으면 좀 사고, 그러니까 많이 떨어진 거는 뭐 그건 기준은 다 다르겠죠.
음.
그래서 제가 많이 떨어졌다 싶으면 좀 사고, 좀 올라갔다 싶으면은 내가 믿음이 없으면 팔고 아니면 들고 있고 그냥.
음. 음.
근데 어쨌거나 기본적으로는 낙폭이 심할 수밖에 없다 얘는.
네. 음.
그래가지고 뭔가 비자 같은 종목 보면 예를 들어서 그 카드 회사죠.
네.
이게 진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냥 쭉 우상향이에요.
음.
아니면은 매코닉 같은 회사 있어요. 매코닉은 후추 파는 회사거든요.
네.
후추, 어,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안정적으로 가겠네요. 음.
얘네는 그냥 뭐 떨어지고 자시고 할 것도 없고 배당도 잘 주고 약간 되게 국밥 같은 주식이죠.
음. 음.
얘는 국밥이 아니라 마라탕이에요.
어.
예, 왔다 갔다가 엄청 심하다는 소리죠.
<laughs> 화끈한.
예, 화끈합니다.
네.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는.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고 말씀하신 대로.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음.
근데 그런 식으로 투자하는 애들은 섹터가 하나 더 있어요. 양자컴.
음.
양자컴 솔직히 내가 뭐 물리과 전공한 것도 아니고 전공한 애들도 모르고 전공, 양자컴 전공한 애들은 다 별로라고 그러는데 근데 주가는 올라가잖아요.
음.
그냥 이런 건 종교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의미가 아니라 좋은 의미로.
음. 네네.
어쨌거나 그래서 저는 왔다 갔다가 심하면서 올라갈 것 같다. 근데 왔다 갔다가 있으니까 내가 장투하고 싶으면은 확고한 믿음을 가지기는 해야 된다.
음. 그렇군요. 이 ontology 기업인 이 팔란티어, 산업별로 특화된 수직 ontology를 구축해서 방대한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그걸 바탕으로 분석을 한다.
음. 네네.
이렇게 볼 수 있을 텐데, 아시다시피 이제 미국 국방부와 에이아이 시스템 계약을 체결했고, 뭐 병원에도 보니까 뭐 수백 개, 뭐 한 이삼백 개 병원의 환자 분석 플랫폼도 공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어, 맞아요. 음, 음.
이 팔란티어의 주요 에이아이 플랫폼, 무엇이 그렇게 차별화되고 경쟁력이 있는 건지 궁금해요. 다른 기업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 차별성을 갖고 있습니까?
음, 음. 네네. 그러니까 회사가 있고 사람이 있고 장비가 있고 어떤 장소에 놓여 있어요. 그걸 한마디로 개체라고 해요. Entity.
음.
어떤 개체들이 있는데 개체들이 주고받겠죠. 사람 간에 사람 간에 뭐 싸움을 벌인다든지 어느 장비를 사람이 여기서 저쪽으로 옮긴다든지 이걸 이렇게 움직임에 변화가 생기겠죠. 이걸 속성이라 그래요. 어떤 개체가 어떤 속성을 가지고 어떤 관계가 되어 있는가를 정의해 주는 것을 ontology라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개체와 속성과 이거를 정, 관계를 정의해 준다는 개념이 ontology인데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닌 거예요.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업체들한테 그 맞춤형으로 뭔가 실질적인 서비스를 하려면 에이아이의 그, 어, 언어 모델은 하나의 그냥 raw material이고 이거를 그 다음 단계의 사업 성과를 나가는 데 있어서 그 프로세스 역할을 해주는 게 얘네들의 고담과 파운드리라는 서비스고 그 서비스는 ontology, 개체의 속성을 정의해주는 그 기술이 핵심이다.
음. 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음. 엔비디아가 미-, 중동 가갖고 딜해가지고 에이아이 수요가 많다 그래서 써버린 수요가 엄청 많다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거기도 보면은 우리가 에이아이로만 보고 있는데 중동에서 국방 딜도 있었어요.
네네, 맞아요.
한 천이백억 달러의 방산 계획을 미국이 했는데 천이백억 달러 방산 계획이 사실은 그 로봇 시스템, 아니 무슨 무기 이게 아니고 그거의 삼분의 일이나 사분의 일은 정보 시스템 업그레이드예요. 예, 아이씨에스, Information and Communication System Upgrade인데 그걸 누가 하는지 아세요?
음.
얘네들이에요. 팔란티어가 얘네들의 파운드리 제품을 입혀서 이 무기들이 사우디건 뭐 미국 이런 무기들이 잘 움직일 수 있게끔 그 체계, 가-, 어떤 그 무기 체계를, 어, 드라이브하는 그 시스템 얘네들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어, 그 기능은 의심할 나위가 없고 어느 업체에서 어느 국가에서 그걸 하느냐 그것만 남아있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참 말씀하신 것처럼 연초에 사실 팔란티어 주가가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때 구십 달러 선도 좀 위협을 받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당시 이제 미국 국방부 장관이, 어, 고위 당국자들에게 매년 향후 오 년 동안 매년 한 팔 퍼센트 정도 국가 그 예, 국방 예산을 삭감한다는 계획을 수립한다고 지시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그런 우려감이 주가 상승에 좀 비상등을 켜지게 만드는 단초가 됐던 것 같아요.
네.
정부 계약에 의존한다는 비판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리스크로 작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어떻게 정부 의존도를 좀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할 수도 있을까요?
어, 지금 매출로는 반반이에요, 사실.
음.
그러니까 정부양, 국방양 매출 반이고 그 아닌 매출 반 정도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제가 볼 땐 이미 그걸 너무 우려할 필요는 없고 사실.
음.
그래서 만약 그것 때문에 떨어진다 그러면 그건 매출 타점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그 미국 국방부에서 예산 깎는다고 그러는 거는 언제나 있는 일이에요, 사실.
음.
그거는 그냥 언제나 그냥 만년 맨날 있는 일이고, 그냥 미국처럼 미국은 그냥 만성 적자에 시달리기 때문에 그냥 좀 끽하면은 국방부 예산 깎겠다는 얘기가 나와요.
네네네. 음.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매번 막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고요.
음.
그래가지고 저는 그런 부분에서 뭔가 전쟁이 나서 올랐다 그러면은 그건 좀 매도할 타이밍인 것 같고 오히려.
아, 오히려.
예. 그냥 그건 sell on news인 거니까.
네네네.
근데 이제 반대로 전쟁이 없고 뭔가 미, 미 뭐 정부 적자가 심해가지고 공공부문 예산을 까겠다 하면은 해서 떨어지면은 그건 좀 살만한 타이밍인 것 같고 좀 그렇습니다.
음. 트럼프가 최근 강한 미국을 앞세우면서 관세, 관세 정책으로 세계를 흔들고 있습니다. 미국을 패권 국가로 계속 지켜줄 수 있는 기업이 이 팔란티어란 기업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지금 미국 행정부와 협력이 강화되는 모습입니다. 결국은 이 기업 속성상 결국 궤를 같이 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미국을 위한 팔란티어로 계속 이어질 수 있겠습니까?
아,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음.
트럼프가 아니더라도 관계없어요. 예, 트럼프가 아니 관계없고 민주당이 와도 관계없어요.
아, 트럼프가 아니어도 상관없다. 어허.
다만 주가의 상승률이 국방이라든지 이런 그 Make America Great Again 이런 그 상징적인 개념에 와닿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모토를 부르짖지 않는 정부라든지 그런 거면 조금 수그러들 수 있겠죠.
음. 네. 음.
그렇다고 펀더멘탈이 바뀌는 건 전혀 아닙니다. 왜 국방이 아니고 다른 쪽도 말씀드린 것처럼 국방이 옛날처럼 팔십, 구십 퍼센트가 아니고 한 육십 퍼센트 정도 해외 수출을 하는 것도 한 삼십 퍼센트 되기 때문에 상당히 생각보다는 다양화되고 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아마 이 정권 끝날 때쯤 되면은 구조가 좀 더 달라질 것 같거든요.
네네.
그러면 아마 지금 말씀하신 뭐, 어, 트럼프하고의 그 궤를 같이 하는 것뿐만 아니고 트럼프가 바뀌더라도 흔들림이 있을 것이냐, 근본적인 흔들림은 제가 봤을 때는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장기 성장성 측면에서 가장 우려되는 점 뭘로 꼽을 수 있을까요?
일단 다른 개발업체가 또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현실적으로.
아, 경쟁자가.
왜냐면 얘네가 해자가 사실 제가 볼 때는 어마무시하게 있진 않아요.
음.
기술적인 해자가 엄청 깊은 나라, 회사가 아니에요.
음.
예를 들어가지고 구글 같은 경우에는 해자가 없어진 줄 알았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한동안.
네.
챗지피티 나왔는데 챗지피티가 구글한테는 약간 스푸트니크 쇼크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라 딴 놈이 갑자기 달에 먼저 가버렸네?
음.
이렇게 된 거거든요.
음.
근데 제가 볼 때 구글은 이번에 제미나이 성능 보니까 그걸 이미 뛰어넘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얘네는 아, 저력이 있는 회사임을 증명을 했죠.
음.
그래서 구글 같은 회사는 계속 기술적 해자가 있는 거예요.
음.
근데 팔란티어는 솔직히 기술적 해자가 없다고 전 판단해요. 근데 그게 없으니까 더 신비주의로 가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약간 그렇습니다.
신비주의로 가는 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예를 들어서 보시면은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비만 치료제 나오기 전까지는 뭐 그냥 엘릭서처럼 전설의 약물이었는데 하나 나오고 나니까 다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 한 사람이 하면은 얼추 그때쯤에 다른 애들도 비슷하게 다 개발해 놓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엄청 차이가 날 것 같지만 실제로 첨단 기술에서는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요, 의외로.
음. 상향 평준화 될 수 있는 거고.
또 비슷한 케이스가 인텔이랑 암드를 보면은 인텔 공시 보면은 진짜 속된 말로 가슴이 웅장해지거든요.
음.
인텔 공시 첫 문장이 우리는 실리콘밸리에 실리콘을 가지고 왔다.
네.
맞거든요. 얘네가 반도체를 미국에 처음으로 했으니까.
음.
근데 그런 전통의 강자도 몇 번 의사 판단 잘못하면 아무도한테 그냥 뒤집히는 거예요.
아하.
엔비디아도 그 쿠다 만든 거 처음에는 사실 약간 운으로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잘 밀고 가가지고 에이아이 쪽에서 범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든 그런 생태계를 만든 건 운이 아니죠.
근데 그 의사결정 한 번이 지금 엔비디아랑 암드의 수익률 차이를 낸 거거든요.
음.
어마무시하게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기술 해자라는 거는 제 생각에는 좀 과장된 측면이 있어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음.
예.
과장된 부분이 있을 수 있다.
예. 오히려 더 좋은 해자는 고객 해자, 그리고 브랜드 가치.
음.
코카콜라 같은 거 보시면은 코카콜라가 물론 맛 좋죠. 근데 그 맛을 아무도 못 따라해가지고 아직까지 그게 강건할까요?
음.
그건 아닐 거거든요. 그냥 브랜드 가치가 이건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팔란티어는 그쪽 해자를 엄청 잘 파고 있는데 그 해자라는 게 아직까지 산업 침출 전체로 보면은 작아요.
음. 음.
왜냐면은 근데 이게 작은데 근데 다른 회사가 또 나와가지고 그래서 뭐 미국에서만 팔란티어 같은 회사가 나온다 보장 없죠.
음. 음.
그런 회사들이 더 얘네가 플레이를 더 어떤 식으로든 더 빨리 해가지고 뭔가 얘네의 마켓 쉐어를 먹으면은 그런 미래 성장성에 대해서 약간 아쉬운 분이 생기고, 근데 얘는 미래 성장성이 아쉬워지면은 현재 주가에 바로 영향이 오는 회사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고려해 볼 필요는 있겠죠.
그렇군요. 절대적으로 뭐 아성이 아주 철옹같이 이제 공, 공고하지만은 않을 수 있다.
네네, 그런 거는 아닌데, 근데 지금까지 가장 promising한, 지금까지 가장 유망한 플레이어인 건 맞습니다.
음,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약간 거품이 끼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서 사실 서학개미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게 더 오를까가 사실 궁금한 상황이거든요. 자, 지금 너무 비싸다는 얘기도 있지만 아까 본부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미래의 어떤 퍼밸류를 생각해 본다면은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닐 수도 있다.
네네. 네네.
더 오를까요? 현재 시점에서?
네, 더 오른다고 봅니다.
음,
더, 더 오른다고 보고요. 변동성이 있는데 제가 타 방송에서도 한 달 전에 나가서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요. 어, 그 당시도 많이 올랐어요. 지금 주가보다 더 올랐나 비슷하나 했는데 어, 직접 묻더라고요.
음.
지금 사시겠어요? 하니까 어, 저도 바보가 아니니까 좀 내려가면 사겠습니다.
네.
얼마나 내려갈까요? 혹시 십 퍼센트 빠지면 넙죽 받아 먹겠습니다.
아, 십 퍼센트 빠지면.
십 퍼센트 따라 내려갈까요? 미국 장이 빠져서 절대적인 주가는 언제든지 빠질 수 있죠. 미국 장이 십 퍼센트 빠지고 이런 주식 이십 퍼센트 빠질 수도 있죠.
음. 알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안 되고 있죠. 한 달 사이에.
네.
그러면은, 어, 그런 염려는 없고.
음.
근데 어, 그 아까 말씀, 초반에 말씀하신 것처럼 뭐 쓸데없는 노이즈 때문에 한 칠 퍼센트 빠지고 십 퍼센트 빠지고 이게 쉽지 않은 기회라는 거예요.
음, 오히려 기회로 봐야 된다.
다 그렇죠. 다만, 다만 지금 뭐 미국하고 중국하고 무슨 관세 협상하고 뭐하고 해빙 무드로 가잖아요. 예를 들어서 해빙이 되면 어떻게 돼요?
네네네.
그동안 피해봤던 주식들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이런 주식이 주춤하겠죠.
음.
관심이 덜할 거 아니에요. 많이 빠진 주식들이 올라갈 거니까 그런 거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불안한 마음하고, 어, 헤게모니를 갖고 있는 주식이 많이 오르는 상태면은 여기서 올라가는 데 있어갖고 속도는 더딜 수 있겠죠.
아.
그건 감안하셔야 돼요.
음.
아마도 제가 막 이 주식을 막 이십 퍼센트까지 실린다, max 실린다면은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눠서 음, 한 열 번 나눠서 할 것 같아요.
음. 네네.
마치 삼성전자 지난 구 개월 동안 계속 헤매고 있는데 오늘 이 순간에 육만 원 안 되고 있는데 제가 그때 구 개월 전에 말, 말씀드렸거든요. 구월 달에 삼성전자요. 오만 삼천 원하고 육만 오천 원 박스권에서 꽤 오래 헤맬 겁니다. 하니까 안 사겠대요.
네.
사세요. 근데 한 오십 번 나눠서 하시고요.
네.
생각보다 오래 기다리는 동안에 다른 주식이 눈에 안, 안 들어올 겁니다. 이 주식이 안 가니까 짜증나서.
네.
그러니까 그거를 감내해야 돼. 마찬가지로 팔란티어하고 엔비디아하고 테슬라하고 어느 주가 살 때 사고 나서 어, 생각보다 안 갈 수도 있어요. 이미 올라갔으면.
네.
그걸 감안하셔야 되는 거죠.
네.
그걸 리스크로 본다면은 예, 그런 리스크는 주가 전체 레벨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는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군요. 소위 말하는 몰빵은 어느 투자에서나 다 위험을 한 거고 네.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유효하다.
근데 방송에서 헤드라인은 요때 나와서 얘기하거든요. 음. 그때 부르잖아요. 저도 그때 나와서 얘기하고 <laughs> 그렇게 얘기할 때는 일단 사고 싶은 마음에 이십 퍼센트만 움직이시면 돼요.
그리고 빠질 때마다 전략적으로 투자하는 주워 담는 전략, 예, 좋을 것 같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 주셨습니다. 투자자들 어떤 관점으로 팔란티어를 바라봐야 되고 지금 이 시점에서 좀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팔란티어는 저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요. 네, 올라갈 거라 생각하는데 뭐 지금 사냐 하면은 그건 진짜 잘 모르겠어요.
음,
저는 굳이 따지면은 지금은 그냥 한국 주식들이 더 맞는 것 같거든요.
음,
그냥 미국 주식 사관학교 교장인데 이런 소리 하니까 나름 진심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음, 그러네요.
예, 삼법 개정안 얘기 나오면은 코스피가 안 달릴까요?
어,
무조건 달릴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이걸 찍고 있는 당장 내가 돈 주고서 너 뭐 사라면 저는 그냥 코스피 살 건데 당연히.
아하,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팔란티어를 잠깐 다시 해보면은 네, 팔란티어만 그냥 사, 살지 말지 결정해야 된다.
네,
그러면은 저는 사 대 분할 매수하겠다.
네. 사긴 사지만 아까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많이 떨어질 때, 예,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네, 저는 약간 사람들이 이제 뭐 방산 예산 줄여가지고 빠진다, 뭐 미국 정부 예산 줄여가지고 뭐 팔란티어 예산 빠진다 이러면은 아주 좋은 타이밍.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반대로 막 전쟁 나가지고 팔란티어 이제 더 잘 갈 거다, 매출 오른다 이러면 이건 팔 타이밍.
음, 뭐 새로운 뭐 수주, 또 새로운 이벤트들 이런 것들을 좀 트래킹하면서 계속해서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근데 수주는 많이 되니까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팔란티어 회사 메인 페이지 보면 공, 이제 구인 공고가 뜨는데 그 구인 공고가 다른 사이트에서 뜬다.
음. <laughs>
한국에서 했는데 갑자기 뭐 베트남에서도 뜬다.
아, 네.
아, 그럼 얘는 진짜 사업 잘 되고 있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그래가지고, 아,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어요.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팔란티어를 도입한 회사들이 좀 경쟁적으로 언론 보도자료를 내요.
음,
그러면은 뒤에 좀 자기도 노력하고 힙해 보이고 약간 그런 분이 있으니까 삼성전자도 냈고 현대상선도 냈고 냈잖아요.
음, 음.
그런 것들 보면서 약간 실제로 뭔가 더 많이들 하고 있는지 그런 거 좀 챙겨보는 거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일종의 팁을 알려주신 건데 채용 공고란을 좀 들여다보고.
네, 뭐 나름대로 팁이긴 하죠. 아, 근데, 아, 근데 저는 진짜로 진짜 진심으로 생각하는 게 솔직히 그냥 회사 아이알 자료는 말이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말은 되게 싼 거거든요.
음, 음,
말은 뭔 말을 못해요. 그래서 저는 공시자료는 보긴 보는데 그냥 그냥 아 그래 너네가 그렇게 주장하는구나 생각하고 중립기어를 딱 바꿔보는데, 근데 중립기어를 안 바꿔보는 건 뭘 안 바꿔보냐면은 얘네가 실제로 돈을 쓰는 곳, 돈을 쓰는 거는 진심인 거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 돈을 쓰는 거에서 최고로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최고로 돈을 쓰는 건 뭐냐 하면은 사람이다.
사람인가요?
사람이죠.
음.
네. 그래가지고 구인 공고를 했는데 포지션별로 연봉이 다르단 말이에요.
음.
참고로 테슬라 같은 경우는 로봇 엔지니어 연봉이 더 높거든요.
음.
그 구인 공고에서. 그러니까 로봇에 더 방점 찍고 간다고 보는 거죠, 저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팔란티어도 뭔가 좀 구인 공고가 새로 뜬다든지 뭔가 뭔가 새로운 직군이 나왔는데 얘가 연봉이 엄청 높다든지 이러면은 조금 더 관심 가질 때인 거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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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유니스토리 자산운용 김장열 본부장, 미국 주식사관학교 신승우 대표 두 분과 함께 팔란티어의 진짜 가치에 대해서 가감없이 싹싹 털어보았습니다. 즐거운 투자의 마시를 나오고 싶을 때 항상 저희 미장원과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저희 미장원에서 투자의 주변머리 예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